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교육가족 여러분, 감사함과 아쉬움이 함께하는 송년의 시간입니다. 올 한 해 우리 충북교육의 발전을 위해 한결같은 믿음과 성원을 보내주신 여러분께 깊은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난 일 년 동안 우리 교육가족 모두는 그 어느 때보다도 어려웠던 교육 현장의 거친 파고를 슬기롭게 이겨내며 학생들의 꿈을 가꾸는 행복한 충북교육을 구현하기 위해 혼신의 노력을 기울여 왔습니다. 그 결과 국가수준 학업 성취도 평가에서 초중학교가 사 년 연속 전국 최우수 교육청에 선정되고 고등학교도 지난해 전국 삼 위에서 올해 전국 일 위로 향상되어 고맙고 기쁘게 생각합니다. 또한 각종 교육시책을 충실히 수행한 결과 올해 시도교육청 평가에서 전국 최우수 교육청에 선정됨으로써 백이십칠억 원의 특별 교부금을 지원받게 되었습니다. 건전하고 건강한 학생을 육성하는 체육교육에도 힘쓴 결과 전국 소년체육대회에서 삼 년 연속 종합 삼 위를 달성하고 전국체육대회에서 고등학교가 종합 사 위를 차지하는 등 우리 학생들이 큰 꿈을 향한 가능성을 본 한 해였습니다. 그 외에도 학교 급식 오 년 연속 식중독 제로화 달성, 청렴도 평가 오 년 연속 우수교육청, 학생 과학 발명품 경진대회 전국 삼 위 등 모든 분야에서 품격 있고 신뢰받는 충북교육의 면모를 다시 한번 입증하는 한 해가 되었습니다. 아울러 도민 여러분의 큰 사랑으로 의무교육 대상 학생들의 무상급식 이 년차를 만족스럽게 운영하였으며 오랜 숙원이던 유아교육진흥원과 교육정보원 등 직속기관 두 개 기관을 설립하여 충북교육의 지평을 넓힌 한 해였습니다. 충북교육은 이제 우리 지역을 넘어 교육의 보편적 가치와 성공적인 교수 학습 모델을 제시하고 선도할 수 있을 만큼 성장하였습니다.
혼자 꾼 꿈은 몽상이 되지만 함께한 꿈은 현실이 된다는 말과 같이 이 모든 것이 도민 여러분과 학부모님의 충북교육에 대한 아낌없는 성원 덕분이었습니다. 아울러 점점 어려워져만 가는 학교 현장에서 묵묵히 애써주신 선생님들과 사랑하는 우리 학생들에게도 깊은 감사와 고마움을 전합니다. 새해에도 더욱 행복한 학교, 더욱 알찬 결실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리며 가정의 보람과 기쁨이 늘 함께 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여러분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